And so that's what I was interested in, is why is it so hard? And that led me to understanding of what the influence of habits is on our lives. So habits form sort of separately from our decisions and our motivation and desires, our willpower. So that's one of the great things about habit memory is you don't have to feel bad about giving up because you're still working toward the ultimate goal.
That's a very good news. Thank you. <laughs>
웬디우드 교수님하고는 습관 연구도 많이 했지만 돈을 사람들이 어떻게 써야지 실제로 더 행복해질 수 있고 그 행복이 유지가 되는지, 또 어떤 행동을 해야지 행복을 지속할 수 있을까에 관한 연구를 많이 했는데요. 사람들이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는 잘 모를 때가 많아요. 일반적으로는 물질에 써야 더 행복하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돈을 모아서 새로운 옷을 산다거나 좋은 차를 산다거나 좋은 시계를 산다거나. 근데 연구 결과에 의하면 지속적인 행복은 우리가 뭐 가격에 상관없이 뭐 경험, 좋은 사람들하고 영화를 보러 간다거나 혹은 뭐 미술관을 간다거나 혹은 같이 밥을 먹으러 갈 때, 혹은 어디 공원을 같이 산책할 때, 이럴 때 훨씬 지속적인 행복이 더 크다고 그런 연구를 같이 했습니다. 우리가 원래 평소에 좋아하던 일들 그리고 경험 소비들을 어쩔 수 없이 못하게 되면서 많은 우울감이 있거든요. 그동안 습관적으로 했던 경험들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 모든 습관들, 또 습관적인 경험들을 새로 재설계해서 시작하기에 되게 좋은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실은 그 기업과 소비자의 관계에서도 그 습관 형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가 실제로 소비자로서 돈도 쓰고 시간도 사용하고 모든 것을 다 소비하잖아요. 이 소비할 때 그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느끼든 느끼지 못하던 많은 부분이 습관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지금은 뭐 기업에서도 사회적 기업이라던가 CSR 같은 것 통해서 소비자의 행복과 또 영리한 결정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기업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거든요. 한 번 물건을 파는 것이 꼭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소비자를 기업의 팬으로 만들어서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연구가 갈수록 많이 되고 있고, 코로나 이후에 지금 어쩔 수 없이 경험을 많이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질에서 어떻게 경험과 비슷한 행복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연구를 많이 했는데요. 경험이 우리한테 주는 큰 행복의 이유 중에 하나가 사회적 유대감이거든요. 인간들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행복들이 컸는데 사실은 지금은 어쩔 수 없이 그것들을 못하게 된 상황인 거죠. 이럴 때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의인화 기법입니다. 우리가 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냉장고라던가 스피커라던가 우리가 항상 사용하는 자전거라던가 그런 것들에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이 마치 사람인 것처럼 나의 친구인 것처럼 대화를 하고 또 마음적으로 그렇게 여기면 우리가 실제로 사람과 함께하는 효과를 얻으면서 장기적으로 그것이 경험 소비의 효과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물질과 함께할 때 그 사회성을 느껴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물질 소비를 하고 있고 물질을 사용하고 있지만 그 안에서 마치 친구들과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그런 경험적 요소를 느끼면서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더 행복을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그 의지력에 대해서 어릴 때부터 많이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실제로 의지력을 관철해 가면서 많은 성과를 얻기도 했어요. 근데 책에서도 볼 수 있듯이 또 많이 본인들이 많이 경험하셨겠지만 그것만으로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보다는 오히려 우리가 습관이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 삶의 친구로 만들어서 나의 어떤 툴로서 도구로서 사용할 수 있는 거에서 많이 힘을 얻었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제일 어려워하거나 힘든 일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일상의 어떤 자리에 scheduling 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오곤 하거든요. 제가 실제로 느꼈던 것 중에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은 그냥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매일 나는 4시간씩 제일 중요한 일을 한다라는 것을 습관화하고 실제로 그것을 실행했을 때 그 모든 일들이 굉장히 쉬워지는 걸 경험을 했습니다. 능률도 더 올랐고요. 매일 아침에 뭐 따로 의지를 이끌어낼 필요가 없어요. 뭐 연구에 의하면 어떻게 하냐면 그 보상과 연결을 시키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실행하고 싶은 소비라던가 하는 행동들이 있잖아요. 어떤 업무라든지 그런 것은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것들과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이 걷고 싶다 하면 내가 그것을 좋아하는 사람과 통화를 하는 시점에 아, 나는 같이 걸으면서 통화를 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새롭게 만들고 그것을 비슷한 시간과 비슷한 상황에서 지속을 하게 되면 아주 좋은 습관으로 뿌리내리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쩔 수 없이 지금 모든 게 스탑되어 있는 이 시점에 새로운 어떤 큰 힘을 내기에 또 좋은 시점일 수도 있거든요. 코로나 끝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를 미리부터 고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개인의 레벨에서 또 기업의 레벨에서 정부에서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겠지만 그것들이 뭔가 시스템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시스템에 많은 어떤 기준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습관인 것 같거든요. 기후변화라던가 친환경적인 일을 할 때 의지력을 가지고 혹은 어떤 정보를 가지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들이 시민들이 실행할 수 있게 실행하기 편하고 그 습관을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실행이 실행을 낳고 그것이 반복돼서 실제 사람들이 그것을 좋게 느낄 때 그 보상을 느끼게 되는 순간 이것은 엄청난 힘을 발휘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벌써 우리의 삶의 변화로가 되고 습관화되면 그 다음부터는 사실은 해라 해라라는 메시지가 필요가 없어요. 이미 나의 뇌에서 이미 내 삶에서 그것이 설계가 됐고 그것이 지속하고 자동화가 됐기 때문에 오히려 그때는 그 좋은 행동들을 끊기가 더 어려워지는 수가 있거든요. 오히려 행동을 더 쉽게 하고 그 행동을 다시 반복시키기 위한 정책들 또 그런 메시지들 많이 전달하면 실제 사람들이 삶의 개인의 변화를 느끼고 그다음에 옆에 사람들의 변화를 느끼면서 또 그것이 사회적으로 큰 물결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기후변화라던가 아주 큰 의제들이, 사회적으로 큰 의제들이잖아요. 그것들을 작은 분야에서부터 실행을 해서 좀 사회에 뿌리내릴 수 있게 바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한 1년 후에 실행해야지, 5년 후에 완벽하게 실행해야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작은 부분에서 좀 제도화되고 캠페인화 돼가지고 사회적의 작은 물결을 일으킨다면 아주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